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발레 빌리지에 왔고요. 라-, 여기 라발레 빌리지 상설 매장이고요. 이쪽은 그냥 쇼핑몰이에요. 쇼핑센터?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은 이제 명품이 모여져 있는 명품 상설 매장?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라발레 빌리지는 어, 주말에 여기 상설 매장이기 때문에 엄청 사람이 많아요. 근데 오늘은 목요일이고 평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한산한 분위기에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주말에 오시면은 엄청 사람이 복잡하다는 거. 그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라발레 빌리지는 파리에서 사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아울렛 매장이고요. 파리에서 가는 길은 RER-A선을 타고 Val d'Europe 역에서 내리면 라발레 빌리지까지 셔틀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파리에서도 칠 호선 피라미드역에서 출발하는 셔틀버스가 있는데요. 무료는 아니고요. 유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날씨도 좋고 하늘도 맑고 사람도 별로 없어서 쇼핑하기 정말 좋은 날씨였어요. 음, 여기는 버버리, 발리, 페라가모, 셀린느, 홀라, 뒤퐁, 폴로, 타미힐피커, 그리고 최근에 구찌, 프라다도 입점됐고요. 막스마라, 에이글, 알마니, 발렌시아가, 보스, 지방시, 겐조, 라코스테, 롱샴, 마주, 발렌티노, 산드로, 아, 뭐 기타 등등 약 백이십구 개의 명품 브랜드가 모여있는 곳이에요. 어, 요런 브랜드들을 무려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프랑스에서 여름하고 겨울 두 시즌에 걸쳐서 엄청 큰 빅세일을 하거든요. 그때는 더 다운돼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다운된다고 보면 돼요. 이럴 때 정말 좋은 제품을 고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회 때, 어, 관광을 오신다면, 관광을 오시거나 아니면 라발레 빌리지에 오신다면 정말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빨간색이나 뭐 파란색이나 뭐 보라색이나 이런 스티커가 되어 있는 거는 더 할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가격에서 삼십 퍼센트 더 할인된다는 이야기예요.
저기 삐에르 에메가 보이는데 삐에르 에메는 엄청 유명한 마카롱집이고요. 삐에르 에메도 있고 라디레도 있고 그리고 뭐 플레타 멍제 이런 데도 있어요. 거기는 이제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뭐 잠깐 쉬면서 쇼핑하다가 어, 출출할 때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곳이에요. 이 프랑스가 여름하고 겨울 두 시즌에 걸쳐서 아주 빅 세일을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기간이 이제 끝나갈수록 더 세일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처음 시작할 때 가셔야지 더 좋은 제품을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 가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이 쇼핑을 하시면서 쉴 수 있는 예쁜 카페하고 레스토랑도 있으니까요. 여유롭게 쇼핑하는 쇼핑 데이를 정하셔서 오전에 오셔서 오후까지 쇼핑을 즐기시는 거를, 어, 저는 추천해 드려요. 오픈 시간은 오전 열 시고 문을 닫는 시간은 오후 여덟 시예요. 근데 쇼핑을 하다 보면 이 시간이 결코 이렇게 길지는 않더라고요. 굉장히 짧다고 오히려 느껴져요. 그러니까 어, 쇼핑 데이를 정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플레타 멍제에서 차를 한 잔 마시고 숨을 좀 골랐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라발레 빌리지를 떠나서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쇼핑센터로 이동해 볼까요?
가방 검사를 꼭 해야 돼요. 굉장히 굉장히 크거든요. 그리고 점심 식사를 하실 때는 라발레 빌리지 안에서 프레타 멍제 이런 데서 이제 간단하게 드셔도 되지만 이렇게 뭐 맥도날드라던가 이런 어, 식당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셔도 돼요. 여기 익스키라는 곳도 있고요. 비오 제품이에요. 비오 그러니까는 유기농 제품들만 만들었는데 이미, 이미 이렇게 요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드시면 돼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아까 말한 그 유기농 그, 어, 레스토랑 이런 메뉴도 있고요. 가격대도 저렴해서 드시기 좋아요. 강추 강추.
관광 오셔서 들렸다고 하면, 선물 같은 거 사려고 들리셨다고 하면 뭐를 먹어야 될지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추천, 방금 추천해드린 대로 가면 실패가 없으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사실 주의점이 있어요. 뭐냐면 엄청 많이 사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코 저렴한 가격이 아니라는 거. 자라, 자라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라 즐겨 입는 옷이거든요. 어, 프랑스에서는 조금 저렴한 편이어가지고 다른 곳보다 저렴하면서 질도 또 괜찮아서 요거만큼 또 괜찮은 게 없어요. 키코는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어, 되게 립스틱 같은 것도 되게 괜찮고 화장품도 괜찮아서 강추하는 편인데요. 아쉽게도 아직 한국에 들어가진 않았어요. 구매하시기 원하시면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키코 안으로 들어와 봤어요. 다양한 색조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제가 페이스 제품이랑 립스틱이랑 마스카라 다 써봤는데 손색 없이 다 괜찮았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립스틱은 정말 최고! 강추합니다.
이거는 진짜 강추예요. 이거는 촉촉하면서 발색, 발색력, 지속력 되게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되게 많은 어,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곳이긴 한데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방대해서 일일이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한번 쭉 제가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에서 라발레 빌리지에서 명품이 많이 할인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가격이 좀 비싼 편이긴 하죠. 근데 라발레 빌리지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 쇼핑센터에 오시면은 아무래도 중저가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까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고 느끼셔서 많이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산이 초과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라발레 빌리지였고요. 라발레 빌리지에서 어떻게 유용하게 잘 많이 보셨어요? 그러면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안녕.